안녕하세요, KuR쿠르. 많은 포켓몬 유저들이 좋아 죽는 육백족 드래곤 포켓몬. 그 포켓몬이 이번 주말 아주 그냥 여러분 포켓몬 박스를 꽉꽉 채울 수 있을 정도로 무수히 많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무야호.
일월 육일부터 일월 구일 오전 아홉 시까지 기간 한정으로 펼쳐지는 이번 이벤트는 테랄레이드에서 바이올렛이라면 사, 오성 드래펄트가, 스칼렛이라면 사, 오성 삼삼드레, 내가 듣는 건 닥터드레, 삼삼드레가 잔뜩 마구마구 출몰한다고 합니다. 이들이 출현하는 결정은 이렇게 지도를 보면 흰색으로 빛이 나고 있어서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역시나 닌텐도 시간 변경을 하면 이들의 결정 위치가 바뀌고 다시 리젠이 됩니다. 매번 말하지만 이벤트 몹이 안 나온다면 꼭 이상한 소포에서 포켓포털 뉴스를 받는다를 하셔야 이벤트 내용이 갱신이 되며 여러분의 게임에 이벤트 몹이 등장하게 됩니다. 사오성만 나온다면서 난 육성도 나오는데? 그건 그냥 랜덤으로 나오는 육성 레이드에 운 좋게 똑같은 용가리 치킨 속성 포켓몬이 나오는 거예요. 사오성 이벤트라고 육성에서는 등장 안하게 금지되었다고 누가 하디? 마지막에 누가 하디 말하고 바로 토마디라고 하려다가 참았다. 올해부터는 절제력 있는 남자가 될 테야. 당연히 이벤트에 출몰하는 삼삼드레와 드래펄트의 테라스탈 타입은 다양하게 등장하지만 삼삼드레는 강철, 드래펄트는 드래곤 타입이 좀 더 자주 출몰하며 사성 삼삼드레가 사용하는 기술은 용의 파동, 악의 파동, 분발 힘껏 치기, 오성 삼삼드레는 용성군, 악의 파동, 나쁜 음모 힘껏 치기에 추가로 분발과 겁나는 얼굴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드래펄트의 경우 사성은 드래곤 에로 용의 춤, 병상첨벙, 도깨비불을 사용하고 오성은 숨겨진 특성 기본 장착에 얘 숨겨진 특성 저주받은 바디 이건 말하나 보다. 사용하는 기술은 드래곤 에로 용성군, 병상첨벙, 화염 방사에 추가로 도깨비불과 용의 춤을 사용한다고 하니 삼삼드레와 드래펄트의 테라 타입과 사용 기술을 잘 참고하셔서 데려가도 게임 터지지 않을 포켓몬을 선택하여 레이드에 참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발. 확실히 바이올렛을 선택한 유저가 많다 보니 드래펄트가 삼삼드레에 비해 월등히 많이 보이던데 저는 이번 이벤트의 진정한 승자는 스칼렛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레이드에서 결정에 비춰진 드래펄트는 뭔가 이게 진급 누락된 개찐따 말량 과장처럼 보이거든요.
무야호.
반박시 니 말이 맞다. 그럼 모두들 이번 이벤트 잘 참고하셔서 히든 특성 드래펄트를 뽑던지 아니면 그냥 용 포켓몬을 양악하시던지 즐거운 새해 첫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